네, 안녕하세요. 무진장 행복한 TV입니다. 오늘 수석 탐석편. 저는 오늘 금강물이 흐르는 이곳 금강 상류지역에 와 있습니다. 강빛은 이제 밝아오고 얼음이 많이 풀렸는데요. 아직도 이끼가 많이 꼈습니다. 그래서 좀처럼 돌 탐석이가 쉽지가 않습니다. 개울물은 졸졸졸, 고기들은 왔다 갔다 할 그런 이제 봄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 입춘입니다. 입춘을 맞이해서 입춘 대길, 입춘 맞이 오늘 호피석 탐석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와보면 현실입니다. 차 타고 여기까지 올 때는 정말 오늘은 정말 좋은 돌 가져가야겠다고 하는데 지금 또 지금 상당히 한 40, 50분 지났는데요. 전혀 돌을 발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돌밭은 좋은데요. 물속도 들여다보고 또 장화로 벗기기도 한데 없습니다. 요즘 그만큼 그냥 힘듭니다, 이게. 요즘 먹고 살기도 힘들고 또 경제도 요즘 좀채로 나아지지도 않고 여러 가지로 힘든 코로나 시기인데요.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이렇게 취미 활동 넣으시고 마음을 굳건히 잡수시고 호연지기를 기르고 정말 멘탈을 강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우리나라의 산하, 이 강과 또 산을 보시면서 크게 심호흡하시고 그러다 보면 또 정신이 맑아지고 또 몸도 좋아집니다. 오늘 수석 탐석 계속 하고 있는데요. 아, 이거 뭐예요?
와, 이 호랭이가 그대로 여기 있네요. 한 점. 아이고, 이거 왜 이거 안 가져갈 수 있는가 모르겠네. 예. 와, 여기 강이 흐르고 바로 이 옆에입니다. 한번 제가 물을 한번, 오, 오늘, 오, 깔 좋습니다. 아이고, 좋고요. 한번 씻어 보겠습니다. 예, 모래에다가 이렇게 샌드페이퍼, 모래로 많이 이렇게 닦아야 됩니다. 이때가 제일 재밌습니다. 한 점 손맛 딱 보고 모래로, 샌드페이퍼로 이렇게 깨끗이 이제 때를 닦아야 합니다. 원래는 이제 수산이나 뭐 이런 걸로 하는데, 이제까지는 아이고, 센치도 한 거의 10, 예, 14, 5cm 되고요. 15cm 되고. 어휴, 대작입니다. 아, 좋네. 와, 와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나름대로 요즘 10년 만에 탐색했는데요. 그냥 탐색한 중에는 그래도 좀 뭐 형태가 나오고 산수 경석으로 보면 되겠네요. 앞에, 예, 아, 있구나. 아, 좀 이걸 여기다 놓고 손이 시렵네요. 아유, 야, 예, 좋습니다. 봉우리도, 예, 봉우리도 좀 있고요. 예, 아, 저 멀리 원산경도 있고, 이런데 또 평원도 있고 좋습니다. 뒤 한번 보세요. 뒤. 뒤에는 좀 탁한데요. 아직 뭐 철붓기가 있네요. 뒤에도 이렇게 보면은, 예, 예, 호랭이가 나오네요. 호랭이가 나옵니다. 좌대 연출하면은 이렇게 앉아있는 호랭이, 백두대간 우리 배달의 어리 서린 잃어버린 호랭이를 찾아서, 예, 호랭이 새끼, 여기 뒤에가 약간 꼬리 같고 약간 비스름합니다. 예, 호랭이 같고, 또 이렇게 보면 입석봉으로도 기암괴석 단봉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런 돌이 뭐 이제 완전 A급은 아닌데요. 그냥 요 근래에는 그래도 쓸만한 돌로 진품 명품 감정, 쓸만한 산수 경석, 그리고 요렇게도 나오고요. 또 호랭이도 됩니다. 호랭이. 예, 호랭이까지 한 점 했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있긴 있네요. 좋습니다. 네, 호피석 호랭이 찾아 산만리, 무진장 행복한 TV와 함께하고 있는데요. 오늘 입춘이고 또 냇가는 쌀쌀합니다. 물소리는 경쾌하고 오늘 호피석을 탐색하고 있습니다. 이제 돌밭은 거의 없습니다. 이게 물속에 들어와야지, 물속이나 봐야 이제 물때가 벗겨지면 이제 봄부터는 좀 많이 탐색이 될 것 같은데요. 지금은 거의 쉽지가 않네요. 여기 비스무리 깨돌이네요. 오, 한번 씻어 보겠습니다. 아, 손이 깨지네요. 아유, 그냥 뒷면은 그냥 멍청이 돌이네요. 오우, 이렇게 뭐가 좀 나오네. 이렇게 하니까 별로 안 나와. 네.
햇빛 때문에 이렇게 하니까 조금 뭐 산경이 나오네요. 여기도 물고임도 있고 좀 변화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그냥 경석으로 밑에 밑받침은 아주 좋습니다. 그냥 이걸로 그냥 소품으로 이것도 한 점, 예, 취석해서 요즘 뭐 계속 제가 빈탕을 해서 옛날 같으면 이런 것도 그냥 뭐 제 사이즈가 아니어서 저긴데 요 앞에, 예, 물곰이라는 거 요게 봉과 좋습니다. 그래서 예, 괜찮습니다. 색감도 괜찮고 그래서 요것도 소품으로 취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늘 두 점 했는데요. 더 그래도 3579로 가야 되니까 3점은 해야지, 3점. 요즘 보면은 그냥 탐석하시는 인구가 많습니다. 다들 힘들고 또 경기도 안 좋고 그러니까 또 쉬시는 분도 있으실 거고, 또 머리 식히러 강가에 오신 분도 있을 거고, 하여튼 코로나가 빨리 끝이 나서, 이야, 이거 큰 사이즈 돌인데요. 야, 그냥 이것은 정원석을 했으면 끝날 것 같네요. 예, 그림이, 예, 문양석이 저 산봉우리엔 구름이 걸려 있고, 예, 좋습니다. 그냥 나오시면 이게 머리도 식히고 좀, 예, 모든 거 털어내고 물소리만 들어도 이 스트레스가 풀린답니다. 또 이 돌밭은 이게 지압 효과가 있어서 평평한 그런 데가 아니라서 그냥 이게 나름대로 지압 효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걷다 보면은 뭐 좋은 돌도 만나고 또 좋은 이런 경치도 보고 오면은, 예, 정신도 맑아지고 스트레스도 많이 날아갈 것 같습니다. 여러분, 코로나19와 또 경제 상황으로 힘드실 텐데요. 예, 이렇게 또 유튜브라도 보시면서 대리 충족을 좀 하시고 또 시간 나시면 한번 또 탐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이 돌도 기가 막, 아유, 무거운데.
네, 이런 돌도 나름대로 이유가 있는 돌인데요. 그냥 무거워서 보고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옛날에 여기서 많이 탐석했었는데 좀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또 한번 저 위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